이번에는 중첩된 형태의 조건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부터 볼게요. 나는 티켓을 2장 가지고 있고 내 키는 120cm예요. 그런데 놀이기구를 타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티켓이 한 장 이상 있어야 되고 키가 100cm 이상이어야 돼요. 그럼 나는 놀이기구를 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탈 수 있겠죠. 왜냐면 티켓은 2장이고 키는 120이니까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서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건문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만약 티켓이 한 장 이상 있으면, 그리고 티켓이 없으면 입니다. 그래서 커다란 구조를 먼저 보면 이렇게 if와 else, 이게 커다란 하나의 조건문이에요. 그래서 티켓이 한 장 이상 있을 때, 그리고 티켓이 없을 때, 티켓이 없을 때는 이렇게 안내 문구가 나와야겠죠. 그런데 티켓이 있어요. 티켓이 있으면 그 다음에 키 조건을 보게 됩니다. 키가 100 이상이면 탑승이 가능하고 키가 100 이상이 아니면 탑승이 불가하다는 메시지가 나오게 될 거예요. 이렇게 조건문 안에 조건문이 들어갈 수 있는데 이런 형태를 중첩 조건문이라고 합니다. 실행해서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나는 티켓도 있고 키도 크기 때문에 탑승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티켓은 있지만 키가 작아요. 그러면 키가 100cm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나는 키는 큰데 티켓이 없어요. 그러면 티켓이 한 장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조건에 따라서 이제 다른 메시지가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